우리 시즌 투 Kings 말씀으로 go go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의 제목은 지혜를 잃어버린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진짜와 가짜를 잘 구별하는 훌륭한 왕이었어요. 그러나 그런 솔로몬의 삶 속에 가짜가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는 너무나 무서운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 조그만 변화가 결국 솔로몬의 왕국을 무너지게 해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이었는데 그에게 점점 가짜가 스며드니 하나님보다 이웃의 힘센 나라들을 의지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애굽의 공주와 결혼을 했어요. 그 당시 애굽은 최고의 힘센 나라였어요. 그래서 이집트 공주와 결혼함으로 이집트와 잘 지내보려고 한 것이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있는 동안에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을 짓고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집트 공주를 아내로 맞이했던 거예요. 이집트 왕은 자기 딸 공주를 솔로몬에게 시집 보내면서 게셀이라는 성을 선물로 주었어요. 이 게셀은 애굽, 애굽으로, 애굽과 지중해를 잇는 교통과 무역의 중심지였어요. 솔로몬은 이집트 공주와의 결혼을 통해서 게셀을 얻게 되고 솔로몬이 무역을 하는데 큰 힘이 되었어요. 그러나 성경은 이방인들을 아내로 맞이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또 한 가지 문제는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는 문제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한 땅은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곳이에요. 그리고 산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하던 산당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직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솔로몬 시대에는 이런 산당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면 그 땅에 있는 모든 우상을 다 깨뜨리고 불사르고 산당을 다 헐어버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그 산당은 여전히 있었고 우상을 숭배하던 그곳에서 하나님의 제사를 같이 드렸어요. 솔로몬은 이집트 공주 외에도 많은 나라의 공주를 아내로 맞이했어요. 하나님이 이것을 싫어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다른 나라의 공주들은 또 결혼을 하러 오면서 자기 나라의 우상을 가지고 오기 때문이에요. 솔로몬에게는 칠백 명의 후궁이 있었고 삼백 명의 첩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여자, 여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했어요. 처음에는 중요한 동맹관계 때문에 그리고 군사적으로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애굽의 공주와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성전이 지어지지 않아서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솔로몬의 마음이 바뀌어 갔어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는데 하나님의 지혜보다는 자신의 욕심이 그것을 앞서게 된 것이지요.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진짜와 가짜를 구별해야 하는데 가짜의 눈이 멀어 진짜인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지요. 지혜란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것이에요. 내 속에 숨어있는 가짜들이 무엇일까요? 목사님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기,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어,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어, 오늘의 퀴즈. 지혜의 사람 솔로몬 왕에게 지혜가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솔로몬이 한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